조금 떨리긴 하는데 최선을 다해서 승리를 쟁취하고 오겠습니다. 파이팅! 경기를 앞둔 소감이 어떠신가요?
경기장이 너무 작아가지고 긴장이 안 됩니다.
오늘은 지각 안 하셨나요?
오늘은 제가 가장 먼저 일어나서 가장 먼저 나왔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긴장하면 안 된다니까.
유경험자니까 더 말해줄 수 있죠.
그래서 얘네들 시작하기 전에 하나 둘 셋 화이팅하고 긴장 화이팅 이야기 하나 했어요.
아, 위험한데요.
잠겨!
맛있게
서로 들었어요.
잠깐만요.
아 근데 너무 따로 싸운데요. 이거 차차 너무 따로 싸우는 각이었어요.
아, 이 폴른이라는 팀의 어떤 그 공격 능력, 그 싸움 능력 자체를 저희가 높이 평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을 많이 본인들이 증명을 해줬다라는 게 금액적으로 봤을 때는 좀 힘들어 보이는 건 사실이죠.
네.
네.
다리 싸움 큐나인이랑 싸울 게 아니라 진작에 빠져서
머리 다 올려주세요.
不是，他要所有的头发都给他推上去。 오늘 모든 거 다
오, 진짜로?
오늘 각성하신 거 아니에요?
头发给他推上去，头发给他推上去。
머리를 올려요?
어...
일단 어제보다 어제보다 곰댕 선수의 표정이 좀 더 좋아요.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디코딩에 성공하는 윤웅재강이고요. 다음 매치까지는 확정입니다. 급하지 않다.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템페!
아니 말고 이런.
예!
아, 이거 포기했어요.
붙었습니다. 돈이라도 돈이라도 야 이거는 빠져나가면서.
아 이거 포기했어요.
돈 먹고.
야, 돈 먹자.
돈 네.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나요? 윤웅재강이 결국에는 사 라운드 만에 만델 두 개를 꼽으면서 대한민국의 힘을 전 세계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진짜 어제 저희가 말씀드렸던 그런 K 드라마.
솔직히 어제
와가
아 대도 코치님
대초리 듣담서요.
신날만 예.
제일 좋아하시는데요? 한국을 오고 싶으신 거죠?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와, 진짜 하루 만에 이렇게 바뀌기가 쉽지 않은데.
야.
어, 잘했어요.
키가 있는 에프피에스 게임 선수들은 많이 보지를 못했었는데 보입니다.
오.
자, 그리고 이제는 또 하나!
어!
이게 뭐야? 백이십육만 이천팔십삼 원!
너무 맛있는 거 먹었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어머나, 저걸로 노래 틀어서 댄스 추고 싶은데요.
그건요, 헬리콥터로 가시죠.
아, 형님들.
형님들 거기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형님들!
아, 이거 진짜 아닌데.
헬리콥터로 가세요. 애답으로 올라오면 한 방.
잠시만요, 형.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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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러면 진짜 애답! 애답 한 방!
아, 진짜.
아! 파이널 막차가 누군지를 봐야 될 것 같거든요.
표정이 좋지는 않은데요.
저 표정이 예.
왜냐면 내, 내 빤스만 백팔십이었어. 아 진짜 그림은 진짜 이쁘게 굴러갔는데 마지막 교전 한 번 미스 때문에.
이건 잘 썼어도 이길 수가 없어 근데 거의.
잘 써야지.
오!
队伍阵型，控制间距，避免拥挤。老人和儿童是今天的重点飞行者，务必确保他们的安全。
이러면 큐나인 없겠네.
이공이오 델타포스 Invitational 우승 큐나인입니다.
待你的到来。同时感谢三角洲行动烽火世界杯官方合作伙伴卓威、雷蛇、傲风电竞椅和 A M D 的大力。
맛있어. 지금 다들 표정이 뭔지 알아? 하나, 둘, 셋. 둘, 셋.
You know that it's a state of mind. We on to the next thing. It's time for a new phase. Oh yeah.
The other parts of China, population dropping. Here, the population growth.
We on to the next thing. Never let 'em see it coming. You just gotta keep it going. It's a move, it's a groove, it's a feeling. Gonna rock, getting high to the ceiling. What you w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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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nna get it. Gonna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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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use you win it. Never let, never let go.
고생하셨습니다.
바이바이.
다음에 봐요.
내년에 봐요.
네.
I wonder what'll come of me. Into the dark side of belief, I'll keep you there.
Sun is rising, I'll be rising up. I'll have had enough. Into the dark I cannot see, I'll keep you there. Into the dark I cannot see, I'll meet you, I'll meet you there.